오케이, 달려봅시다.
일단은 영 트로피라 에이아이 전인이 어떤 느낌인지 한번 확인해볼게요.
평타는 좋은 편 아닌 것 같아. 데미지가 생각보다 약한 느낌? 하지만 키트의 진가는 궁극기에 있죠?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정 시간 동안 적을 잡아둡니다. 한 번 더 잡아. 애쉬가 순삭됐네요. 큐브 먹어주고 또 잡습니다. 상대 아무것도 못하죠? 어, 잠깐만. 이렇게 하니까 무한궁이 되는 것 같은데? 이거 숙련도만 쌓이면 랭큐 삼십도 가능할지도? 엠즈 조심해 조심해. 아, 이거 에이아이전이구나. 무지성으로 갈게요.
이것은 수류탄이요!
틱도 잡았고요. 어, 뭐야, 이게 돼? 저기 있죠? 바로 갑니다. 뭐야, 타이밍 보소? 잠시 기다렸다가 바로 잡습니다.
안 키모지?
순삭이네요. 마치 순살치킨? 잡았죠? 이때 넣어주면 되는데, 어, 죽었다. 오케이, 좋습니다. 십 랭크까지 찍었습니다.
삼 대 삼도 나쁘지 않긴 한데 저는 큐브 먹고 무한궁 쓰는 게 사기라서 듀오 showdown이 더 낫네요.
어, 잡았다. 먹어줘, 먹어줘. 오케이. 정확하진 않지만 파워큐브 여섯 개 또는 일곱 개를 먹으면 무한궁이 됩니다. 저기 있는 스파이크도 한방이거든요. 어우, 좀 불쌍한데? 키트한테 걸리면 그냥 끝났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야, 씨, 궁 무한으로 차는 게 진짜 사기다. 거기 너도 일로 오시고. 이거 무조건 너프 될 듯? 이십 랭크까지 깔끔하게 찍었습니다. 이십오 랭크 승급전이다. 어? 하지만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파워큐브 여섯 개를 모았기 때문이거든요. 무한궁으로 혼자 쓸어 담아보죠. 여기 위쪽에 있었던 것 같은데 이쪽으로 덮쳐주시고, 오케이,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그 옆에 서지도 바로 잡고요. 그냥 아무것도 못합니다. 마지막 적까지 깔끔 스무디하게 잡아주겠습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니야.
이십오 랭크까지 찍었습니다. 더 올려볼까? 캐리 해줘. 참고로 이렇게 아군에게 올라탈 수도 있는데 이때는 스로어처럼 이렇게 털실을 던지고요. 그 데미지는 파워큐브 영 개 기준으로 사천이나 됩니다.
무, 무슨?
근데 생각해보니까 지금 파워큐브 일곱 개 먹었는데 이렇게 있을 필요가 없구나. 그냥 무한궁으로 잡으면 되거든요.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어, 저렇게 도망가도 궁으로 따라갑니다. 캐리 또 해줘. 오, 뭐야, 데미지 보소? 아무튼 이렇게 랜덤 큐로 키트 삼십 랭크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좀 더 달려서 천구십구 점까지 올렸었거든요. 그러다가 오지게 져서 현재는 구백구십팔 점이 됐네요. 여러분은 신규 브롤러 키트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